안녕하세요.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주택은 면생활권과 학교 등이 도보로 가능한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으로 양평군 청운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청운면은 주변 산세도 너무 좋고 공기가 좋은 곳으로 유명한데요. 서울에서 올 수 있는 6번 국도에서도 차량 3분만 오시면 되시는 곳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도 너무 좋은 곳입니다. 아담한 주택으로 세컨하우스로 쓰기 좋아 보이며 혹은 1인 거주하시는 분에게도 추천드릴 만한 매물입니다. 면생활권도 도보로 가능하여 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없어 보이고요. 적당한 크기의 잔디마당과 주차 공간을 따로 마련해 두셔서 주차도 편안하게 세대 가능합니다. 간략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176평, 건축 면적 19평, 목조주택이며 난방은 LPG, 수도는 상수도, 준공일은 2019년 6월 28일입니다. 구조는 1층에 거실, 주방, 방 하나, 욕실 하나, 2층에 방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입지 조건으로는 도보로 청운 면사무소, 마트, 학교 등이 8분, 용문역 및 용문 시내 차량 15분, 6번 국도에서 차량 3분 거리라 서울에서의 접근성도 편리한 위치이며 서울 잠실역까지는 차량 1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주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변으로 이렇게 집들이 모여있는 편안한 느낌의 마을에 위치해 있고요. 주택으로 진입하는 길 보시다시피 널찍하고 편안하게 진입 가능하시고요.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이제 자갈로 이렇게 깔아두셨어요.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게 자갈로 쭉 깔아두셨는데 이쪽으로 차 3대, 4대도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게 해두셨어요. 옆쪽 공간도 또 이렇게 화분, 화단을 또 이렇게 만들어 두셨어요. 이쪽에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두신 모습이시고요. 위쪽으로 태양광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텃밭 공간 이렇게 마련해 두셨어요. 지금 각종 야채들 이렇게 심어 두신 모습인데 예쁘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주택 경계로 해서 나무 모양으로 예쁘게 또 분위기 있게 해 두신 모습이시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네모 반듯한 잔디마당 보실 수 있으세요. 지금 관리가 너무 잘 됐죠? 밑으로 이렇게 예쁘게 돌 디딤석 총총총 해 두셨고요. 앞쪽으로 이제 각종 유실수랑 소나무들 심어져 있는 모습이고, 야외 수전 넓게 잘 만들어 두셨어요.
잔디마당 이렇게 꽤 넓어요. 그죠? 옆에 주차 공간 마련해두고 텃밭 공간 마련해 두셨는데도 잔디마당 공간 괜찮고요. 이쪽에 예쁜 꽃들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심어두신 모습이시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산세 보이세요? 이렇게 편안한 느낌의 자연경관을 보실 수 있으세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저희 본주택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나무 데크, 주택 앞으로 나무 데크 널찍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세요. 옆쪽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 위쪽으로 비가림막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은 더 넓게 되어 있어요, 데크가. 그래서 이쪽 공간을 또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테이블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주변 산세도 느껴보시고 조용하게 힐링하실 수 있게 또 되실 수 있고 여기서 바베큐 파티도 또 하실 수 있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주변으로 이렇게 다 산으로 되어 있고 지금 살랑살랑 바람이 부는데 너무 좋네요. 그럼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 열고 들어가시면 아담한 전실 보이시고요. 이렇게 신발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우측편에 이렇게 주방이랑 거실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좁지 않아요. 널찍한 모습의 거실 모습이시고요. 층고도 높게 해두셨어요. 답답함이 좀 덜한 느낌이에요. 주방은 좀 작아요. 주방 공간에 좀 아담한 사이즈이긴 한데 세컨 하우스로 쓰시거나 1인 가구 쓰시기에는 또 딱 적당한 크기 아닐까 싶습니다. 뒤쪽으로 창 크게 해두셨고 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거든요. 햇살 잘 들어오게 창 만들어 두셨고요. 주방 옆쪽에도 공간이 있어요. 다용도실. 좀 아담하긴 한데 이쪽에다가 이제 냉장고랑 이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옆쪽으로 주방 다용도실 옆쪽으로 이렇게 데크로 나가는 문이 있어요. 이렇게도 나갈 수 있어서 이제 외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거실 옆쪽편으로 방이 있어요. 방 크기도 작지 않은 크기로 침대 하나 놓여 있는데도 공간 괜찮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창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햇살 잘 들어옵니다. 현관 맞은편으로 욕실의 공간. 욕실도 널찍한 욕실의 공간입니다. 그럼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많지 않게 되어 있고요. 2층은 방이 하나 통으로 되어 있어요. 층고 이렇게 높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방이 굉장히 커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까지 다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 창이 또 여기 하나 있고 뒤쪽에 또 창이 하나 더 있어서 환기에도 좋고 지금 불을 안 켜도 환할 것 같은 환한 그런 방이 되겠어요. 옆쪽으로는 또 테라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여기서도 티테이블 놓으시고 이렇게 밖에 감상하실 수 있게 한적한 느낌의 그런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되실 것 같고요. 산세 너무 좋죠. 위에 또 빛가림만 설치되어 있어서 해도 가려주고 비도 가려질 수 있게 잘 만들어 두셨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지금 남향으로 햇살 잘 들어오는 주택이고요. 아담한 사이즈긴 하지만 세컨하우스로 쓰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 청운면은 산세와 공기가 좋은 곳으로 유명.